자, 이번 수업 시간에는 이제 수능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수능 문제 푼 것을 가지고 이제 등교 개학을 하게 되면 여러분들 수행평가 하도록 할게요. 자, 서양의 다양한 윤리 이론들을 비교 분석하는 수능 문제를 비판적으로 탐구할 수 있다. 오늘의 수업 목표입니다. 서양의 다양한 윤리 이론들, 지금 어, 기본적으로 이제 의무론이 있겠고, 칸트나 자연법 윤리학자들 의무론이 있겠고, 그다음 벤담과 공리, 에, 벤담의 공리주의, 다음에 밀의 공리주의 이렇게 나오고, 다음에 이제 덕윤리 이렇게 나오잖아요. 아리스토텔레스. 음. 크게 이제 세 가지예요. 어, 다시 한번 기억합시다. 의무론, 두 번째 공리주의, 세 번째 덕윤리. 자, 한번 문제 볼까요? 작년, 작년 이천이십 학년도니까 작년 수능 문제 생활과 윤리 오 번 문항입니다. 자, 아래 수능 문항의 정답과 오답을 찾고 왜 선택지들이 각각 정답이고 오답인지를 논리적으로 타당하게 설명하시오. 자, 봅시다. 어, 다음 사상가의 관점에서 누군지 모르겠죠. 예. 사례 속 A에게 제시할 조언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뭐냐? 자, 읽어봅시다. 공동체 행복은 공동체 구성원들의 행복의 총합이다. 자, 공동체. 자, 공동체 행복은 구성원들의 행복의 총합이다. 요것은 수학적으로 쓸 수 있겠죠. 구성원이 A이다. A가 있고 B가 있고 C가 있다 칩시다. 공동체를 어, 뭐라고 할까요? 어, F라고 해봅시다. F. F는 뭡니까? 자, equal N은 구성원들의 행복의 총합이니까 A의 행복 덧셈 B 더하기 C. F는 A 더하기 B 더하기 C라는 얘기죠. 음. 자, 어떤 행동이, 다음 읽어봅니다. 공동체 행복을 증가시키는 경향이 감소시키는 경향보다 더 클 경우, 감소시키는 거자. 행복을 증가하는 게 크면 그 행동은 공리의 원리에 일치한다고 말할 수 있다. 자, 이 공리의 원리가 가장 중요한 거죠. 공리의 원리. 자, 여기에서 이 사상가를 이제 찾을 수 있겠죠. 이 앞에서는 이 사람 누구지? 이렇게 할 수는 있겠지만 여기 그냥 다 드러나잖아요. 공리의 원리가 뭐냐. 자, 이제 어, 공리주의, utilitarianism, utility, 공리란 얘기는 아, 영어로는 효용성, 효용.
까놓고 얘기하면 경제성 뭐 이렇게 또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어, 요거 우리 벤담 공부할 때, 제레미 벤담 할 때 공부했었죠. 최대 다수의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을 얘기했었던 벤담 기억나시죠? 이게 공리의 원리죠. 우리는 마땅히 이 원리에 마땅히 마땅히 뭐뭐 해야 된다. 이게 당위. 원래 윤리는 이런 당위의 학문 아니 학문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마땅히 이 원리에, 즉 공리의 원리에 일치하는 행동을 해야 한다. 그러면 공리주의, 공리주의 뭐 어, 사상가, 이 사상가가 이제 누군지 나왔겠죠. 자, 공리주의입니다. 공리주의 찾으면 되겠죠. 사례, 사례. 고등학생 A는 자전거를 사기 위해 예, 용돈을 모으고 있다. 그러다가 티비에서 난민 돕기 운동 광고를 보고 모은 용돈을 기부해야 할지 말지 고민하고 있다. 딜레마 상황이네요. 네. 제가 보기엔 이 사례, 뭐 사례가 어떤 사례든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지금 어, 이 사상가의 관점을 찾는 거니까. 한번 볼까요? 정언명령에 따라, 정언명령에 따라 어려운 처지의 사람을 도우세요. 자, 정언명령 하면 누굽니까? 칸트죠. 칸트. 야, 칸트가 이제 정언명령에 따르는 행위가 이제 도덕, 어, 도덕적인 행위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칸트는 이제 뭐 선의지 얘기했고, 도덕 법칙, 뭐 이런 거 하면 기억이 나시죠? 칸트. 음. 다음 이 번 이해 당사자들의 이해, 이익과 손해, 이익과 손해를 가질 수 있는 당사자들의 쾌락을, 쾌락을 최대하도록 행동하세요. 자, 공리주의는 고통과 쾌락이라는 게 있어요. 고통과 쾌락이 있는데 고통은 점점점 줄이면 줄일수록 행복한 거고 쾌락은 늘리면 늘릴수록 좋은 거예요. 이게 공리주의의 핵심이죠. 그래서 쾌락을 최대화하도록 행동하라. 그래서 이게 거의 뭐 예, 정답이네요. 보니까 예, 정답. 정답. 예, 이게 공리주의죠. 자, 다음에 에, 다른 것도 같이 볼까요? 음. 삼 번 실천적 지혜. 자, 실천적 지혜면 그냥 예, 바로 나와야겠죠. 아리스토텔레스, 플라톤의 제자 아리스토텔레스, 니코마코스 윤리학의 책을 쓴 사람이죠. 어, 실천적 지혜를 발휘해 유덕한 사람이 되도록 행동하세요. 덕이 있는 사람이 돼서 유덕한 사람, 덕윤리, 덕윤리죠. 덕윤리학자죠. 덕윤리학자 우리가 수업 시간에 배운 사람 두 사람이 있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가 있고 어, 맥킨타이어가 이제 현대 이제 아리스토텔레스는 아주 어, 비씨 이전의 사람이고, 덕윤리 이제 맥킨토시는, 아니 맥킨토시라네요. <laughs> 맥킨타이어. 아, 이름도 특이하네요. 어, 이 사람은 이제 예, 현대학자고 실천적 지혜를 얘기한 사람은 당연히 아리스토텔레스입니다. 어, 아리스토텔레스는 이제 중용을 강조했잖아요. 어떤 가장 적절한 행위가 어떤 것일까라고 했을 때, 에, 그것을 심각히 이제 이성적으로 사유해서 아, 이렇게 하는 게 중용이 되겠다, 이런 게 이제 실천적 지혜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이제 실천을 이제 습관화하면 어, 훌륭한 도덕적 행위가 된다고 얘기한 사람이 이제 아리스토텔레스. 예. 다음 사 번. 기부의 결과를 따지기보다. 자, 일단 어, 공리주의는 결과를 따집니다. 공리주의. 자, 공리주의는 결과를 따져요. 그럼 여기 정언명령에 따라 이거 칸트는 결과보다는 동기를 강조하죠. 결과가 아무리 좋아도 결과가 아니 결과가 아무리 좋아도 동기가 불순하면 예, 비도덕적이라고 보는 게 이제 의무론입니다. 칸트 얘기고, 이 결과를 따지는 것은 예, 동기 상관없어요. 결과가 결과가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 예, 최대 다수의 공리주의 입장, 음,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을 이끌면 그게 좋은 겁니다. 그래서 따지기보다, 이걸 안 따진다고 하면 예, 이 공리주의하고 일치하지 않기 때문에 이것은 오답이 되는 거죠. 이것도 이제 잘못됐고, 다음에 배려심을 발휘해서 행동하라. 배려심. 배려심하면 나중에 예, 배웁니다만 이제 배려윤리입니다. 배려윤리. 자, 배려윤리는 어, 이제 길리건이라는 여자하고 어, 나딩스라는 여자 학자가 이제 한 겁니다. 아, 이제 이 사람은 이제 예전에 그런 윤리는 이제 남성적인 윤리라 그러고, 어, 지금은 이제 여성적인 윤리라 그럽니다. 예. 보통 이제 남자들은 좀 어, 정의, 어, 옳고 그름을 따지는 걸 좋아해요. 따지는 걸. 근데 여자, 여자들은 그 속에서, 그 맥락 속에서, 관계 속에서 그걸 이해하려고 좀 노력해요. 예. 남자는, 여, 남자는 이렇고 여자는 전부 다 이렇, 이렇다는 게 아니고 상대적으로 그렇다 이겁니다. 그래서 그동안 윤리는 남성 중심으로 이어져 왔다. 그것을 정의윤리라 그런다. 이렇게 정의 내리는 겁니다. 대신 나는 이선 여성 윤리를, 어, 여성 윤리가 너무 무시되어 왔다. 그래서 이것을 좀 부각시키면 좋겠다. 그래서 그러면서 나온 게 여성의 특성들은 바로 이렇게 맥락을 파악하고 관계를 중요시 여기면서 배려하는 게, 어, 잘 생활화됐다. 그러면서 이것을 우리 생활 속에서, 사회 속에서 실천해 봅시다 해서 배려윤리 이렇게 등장합니다. 자, 오 번. 공익은 사익의 총합보다 크다는 것을 고려하여 선택하세요. 자, 여기서 지금 이게 연결된 게 이 앞에 있어요. 공동체의 행복은 어, 공, 이게 공익이죠. 이게 공익자. 음, 공동체 행복. 이게 공익입니다. 공익. 자, 구성원들, 개개인의 행복. 이게 사익. 공익과 사익이죠. 그러면 공익은, 공동체 행복은 사익의 총합과 어떻습니까? 아까 수학적으로 풀었잖아요. 이퀄이죠. 이퀄. 크다. 공익이 더 크다. 그렇지 않죠. 이게 잘못됐죠. 이게 크다. 이게 잘못됐습니다. 예. 그래서 그걸 고려하여 선택하세요. 자, 그런데 어, 우리 학교 학생들도 보니까 이 오 번을 선택하는 애들이 꽤 많더라고요. 네. 이거 진짜 알고 보면 아마 출제자는 제가 보기에 아주 쉽게 출제한 것 같아요. 이, 이게 보면 음, 이게 사례 이제 안 봐도 이제 상관없는 거고 그냥 이것만 보고 어, 공리주의를 뭐 벤담하고 밀을 비교하는 그런 문제도 아니었고 완전 간단한 진짜 아마 그냥 거저 먹어라 한번 그래도 한번 편하게 한번 시작해라. 오 번이니까 오 번 문항이잖아요. 처음부터 막 어려운 문제 출제하진 않습니다. 이렇게 편안하게 하라고 했는데 너무 어렵게 생각한 것 같아요. 어, 보통 어려운 문제는 뒤에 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오 번에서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풀었으면 좋았을 걸 아쉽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항상 그 수능 문제는요, 이 제시문을 정말 잘 봐야 돼요. 이 제시문 속에서 실은 다 추론, 이게 수능이라고 해서 자, 오지선다형이라고 해서 그냥 단순한 지식 이해를, 지식의 암기를 묻는 건 아니에요. 수능은 원래 탐, 수능 탐구, 사회 탐구라고 하잖아요. 탐구란 얘기는 어떤 추론을 할 수 있게끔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이것은 진짜 단순하게, 예, 뭐, 아무리 요약하는 문제에 이제 가깝고 약간 추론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요런 기본적인 거, 자, 제시문에 있는 것과 이제 연결해서 이렇게 선지들이 나왔는데 이런 거, 아, 좀 아쉽습니다. 예. 자, 여기까지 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정답인 거 뭐 이 번 이렇게 찾고, 오답 일, 그다음에 삼, 사, 오. 오 이렇게 해서 여러분이 왜 그게 오답인지 제가 다 설명했잖아요. 그래서 각자 한, 한 오십 자 정도씩 적어서 제출하면 좋겠습니다.